자, 이제 4엔드 정규 이닝 마지막 엔드입니다. 이현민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자세가 많이 좋아졌고요.
자, 이현민 선수가 안정적인 스탠스를 유지하면서 나왔어요.
네.
인턴으로 드로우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드로우 샷, 좀 강하지 않나 싶은데요. 계속해서 센터라인 쪽으로 밀려 들어가고 있고요. 선수들이 이 투구들이 다 지금 하우스를 <laughs> 벗어나고 있습니다.
네. <laughs> G body 선수들이 좀 속도가 좀 센 편입니다. 네.
네. 지금 라인은 상당히 좋았었는데 이현민 선수도 아쉬워하는 표정이고요. 이제는 후공을 갖게 되는 나쁜 언니들의 공격으로 가겠습니다. 모니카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신중하게 바라보고 있고요. 첫 번째 투구 센터라인 따라서 밀어넣습니다.
모니카 선수가 전체적으로 한 50%에서 60% 정도 성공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큰 변화가 없으면 안정적으로 위치는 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정정화 선수까지 sweeping hog line 넘어섰고요. 자, 아직까지 힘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멈추나요? 하우스에서 계속해서 휘어져 들어갑니다. 하우스 바깥쪽이네요. 예.
네.
첫 번째 투구 하우스에 약간 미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모니카 선수는 다음 투구 때 지금의 이 리듬을 기억을 해야겠어요.
네, 네, 네.
네. 사실 이 스톤을 직선으로 던지기가 사실상 좀 어렵잖아요.
네, 맞습니다. 직선으로 간다고 하면 거의 이제 쳐내는 속도에서는 가능한데, 예, 지금 같이 드로우하는 상황에서는 직선으로 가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이번엔 너무 약했을까요? 빠르게 sweeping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지민 선수 그리고 홍준 선수가 sweeping을 해나가고 있고요. 김정화 선수까지 가세했습니다.
호그라인은 넘어가야 되는데요.
네, 이게 웬일인가요? 두 번째 투구. 이렇게 되면 현재 호그라인 안쪽에 단 하나의 스톤도 위치하지 못하고 있는 예, G body 팀입니다.
네. 네.
자, 모니카 선수가 투구를 준비하고 있는데 정정화 선수가 같은 라인을 지정을 해주고 있어요.
네.
역시나 조금 전 첫 번째 투구보다 조금만 힘이 강하게 되면 하우스에 들어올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나쁜 언니들 팀의 모니카 선수입니다.
네, 비슷하게만 투구하면 됩니다. 네.
자, 그대로 밀었습니다. 센터라인 따라가고 있고요. 자, sweeping 센터라인 따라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좋고요. 세 명의 선수가 네.
자, 끝까지 sweeping을 해주고 있습니다. 호그라인 안쪽 들어왔습니다. 아직까지 힘이 남아있어요.
네.
야, 하우스 안쪽으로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어우, 샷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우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결국 하우스 안쪽에 위치를 합니다.
네. 네, 저렇게 서면 G body 선수들이 테이크 아웃을 성공하지 못하게끔 앞에 가드가 있는 상태에서 드로우가 들어가서 네, G body 선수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작전으로 진행이 된 겁니다.
네. 네.